오늘 경건의 시간은 이사야 49장부터 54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어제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사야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부분의 중심 주제를 살펴보면 1장부터 39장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심판과 회개를 촉구하는 내용을 중심 주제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말씀 40장부터 55장까지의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 이후에 하나님께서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위로, 구원, 회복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가운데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본문들 역시 하나님께서는 백성의 회복과 구원에 대한 메시지를 중점적으로 선포하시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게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49장 1절부터 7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택하시는 분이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우리 이사야 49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49장 1절부터 7절입니다. 시작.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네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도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느니라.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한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이스라엘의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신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을 받는 자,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에게 이같이 이르시되 양들이 보고 일어서며 고관들이 경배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신실하신 여호와 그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49장 1절을 통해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어머니 복중에서부터 이름을 기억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7절에서는 그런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하시고 부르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눈이 멀고 귀가 어두워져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백성들로 하여금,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다시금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명자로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부르시는 모습을 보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똑같은 모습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루 말할 수 없는 놀라운 사랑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바탕으로 우리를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여 불러주셨습니다. 그런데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가 처한 환경과 또 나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우리의 신분이 우리의 삶을 따라오지 못하는 모습을 종종 보게 됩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자기의 소견대로 행하는 모습, 유혹 가운데 넘어지는 모습, 상처와 감정에 나의 삶이 매몰되어서 바닥에 가라앉는 모습 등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런 모습을 보이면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신분을 감당하지 못할 때가 종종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은혜인 것은 그러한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나의 손을 붙잡은 그 손을 놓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한 번 붙잡은 손을 결코 놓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 세상 가운데 이미 사명을 잃어버린 이스라엘을 다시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가시는 모습을 보이시고 계십니다. 구체적으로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종으로 다시금 삼아 그들의 힘이 되어 주신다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을 이방의 빛으로 삼아서 땅끝까지 구원을 행하시는 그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오늘을 사는 우리 역시 이와 같은 삶을 살도록 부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6장에서 우리가 본래 죄의 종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의 종이 되었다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6장 17절 18절의 말씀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노라. 아멘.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역시 자신의 종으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종이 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린 시절 친구들과 놀다 보면 잘 놀다가 종종 다툼이 발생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옥신각신 말다툼을 하다 보면 이제 그 말다툼이 어디까지 가게 되냐면 바로 내 아빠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자랑하는 순간까지 가게 됩니다. 야, 우리 아빠 돈 짱 많아. 야, 우리 아빠 힘 짱 세. 야, 우리 아빠 힘 진짜 세. 우리 아빠 키 커. 우리 아빠 나이 짱 많아. 막 이러면서 친구들과 유치하게 말다툼을 하는 순간을 차지하게 됩니다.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될까요? 그것은 바로 상대방에게 내가 절대 질 수 없는 아버지가 있다라는 그 사실을 말함으로써 나의 힘을 과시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 가운데 나의 아버지가 정말 나타나게 된다면 그 상황은 자연스럽게 정리가 되게 됩니다. 여러분, 육신의 아버지도 우리에게 이러한 힘과 능력을 주는데 온 세상을 만드시고 지금도 우리 삶 가운데 구석구석 역사하시는 전지전능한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의 주인이요 나의 아버지라는 사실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겠습니까? 그리고 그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 가운데 이방의 빛으로 삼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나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이 증거되고 하나님께로 사람들을 인도해야 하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지상대명령으로 알려진 마태복음 28장 18절부터 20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을 세례로 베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교회의 방향은 날마다 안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늘 밖을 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계속해서 선교에 대한 비전을 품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을 비추는 선교사로 이 땅 가운데 보내십니다. 특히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알리는 세상의 선교사로 우리를 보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또 다른 영혼에게 하나님을 전하고 은혜를 흘려보내서 내가 경험한, 하나님 안에서 내가 경험한 그 생명의 은혜를 나눠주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우리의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만을 붙잡아 세상 가운데 빛을 비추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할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그리고 넘어진 나를 다시 세우시고 손 붙잡아 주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길 간절히 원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구원과 회복을 위해 예수님을 대속물로 주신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이사야 53장 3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53장 3절부터 6절입니다. 시작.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이사야 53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 십자가 죽음, 복음의 의미를 가장 잘 알려주는 말씀 중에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고난받는 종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과 회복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53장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고난을 겪어야 할 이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과 함께 고난을 당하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고난을 당할 이유가 없음에도 백성들을 위해 고난을 받으셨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를 잘 보여주는 말씀이 방금 우리가 읽은 53장 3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53장 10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속건 제물이 되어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레위기에 보면 죄 용서를 위한 제사가 크게 속죄제와 속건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속죄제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숫송아지, 숫염소, 암염소, 어린 양, 비둘기 등을 제물로 사용합니다.
반면에 속건제는 오직 흠없는 숫양을 제물로 바쳤습니다. 또한 속죄제의 경우 하나님이나 사람에게 부지중에 죄를 지었다가 차후에 그 사실을 깨닫게 되었을 때 드리는 제사였지만, 속건제의 경우 하나님과 이웃을 향해 부지중에 지은 죄뿐만 아니라 고의로 지은 죄까지도 해결받을 수 있는 제사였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한 마리 흠없는 어린 양으로서 우리의 모든 백성의 고난과 상함과 슬픔을 담당시키셔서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셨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생명을 바쳐서 피 흘림으로써 백성의 모든 허물과 죄와 불의함, 그리고 하나님께 갚아야 할 그 죄값까지 모두 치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지금도 오늘도 여전히 구원과 회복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얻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의 제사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는 것은 죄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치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물을 바치기 전 나의 죄를 대신 짊어질 제물에 안수하여 죄를 전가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그 죄를 누군가가 나의 죄를 위해서 대신 지불해야 한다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친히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를 짊어지시고 대속의 길로 걸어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갈라디아서의 말씀을 보면 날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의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못 박아 예수님의 힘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그러므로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우리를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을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하여 모든 삶 가운데 예수님만을 의지하는 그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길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각자의 자리로 보내실 때 그곳 가운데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며 우리가 순간순간마다 그것을 떠올리며 붙잡으며 살아갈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